예, 안녕하세요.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. 오늘은 그랜드 스타렉스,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차량에 어, 툴레 모션 쓰리 스포츠 두 대를 장착을 했거든요. 두 대를 장착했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이제 한 대는 한, 한 달 전쯤에 장착을 하고 추가로 한 대를 더 장착을 했어요. 근데 왜 그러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캠핑카다 보니까 이 중간에 이제 맥스팬이 있거든요. 맥스팬이 있는데 짐을 실으시려고 보니까 저게 편하기는 한데 저것 때문에 장착이 안 되는 제품들이 상당히 많아요. 뭐 일체형 박스도 당연히 안 되지만은 그게 아니고 가로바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뭐 다른 제품, 뭐 툴레든 다른 제품을 장착하시더라도 맥스팬이 뚜껑이 안 열리기 때문에 오픈이 안 돼서 다른 거 설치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고객님이 어 짐은 실으셔야 되고, 그리고 박스도 쓰셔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높이도 좀 낮고 저기 맥스팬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선택하신 제품이 이 모션 쓰리 스포츠예요. 근데 많은 고객님들이 툴레 모션 시리즈나 모션 엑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뭐 엄청 크고 폭이 넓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스포츠 같은 경우는 폭이 육십오밖에 안 돼요. 육십오밖에 안 되고 길이가 한 백팔십팔 정도 되거든요. 근데 용량은 삼백 리터예요. 삼백 리터이기 때문에 두 대를 달면 육백 리터잖아요. 육백 리터인데 우리 고객님 차 보시면은 어 좀 오픈하기가 좀 그러긴 한데 짐이 꽉 차 있어요. 여기 보시면은 짐이 꽉 차 있기 때문에 저런 짐들을 넣을 곳이 없어요. 그리고 고객님도 낚시도 하시는 고객님이기 때문에 여기다 또 주무시는 공간에 낚싯대 넣기 그렇잖아요. 그래서 선택하신 제품이 요 툴레 루프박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두 대를 세팅을 해봤습니다. 두 대를 세팅해봤는데 뭐 이렇게 많이 장착을 했었어요. 예전에는 많이 장착을 했었는데 제가 영상을 안 올렸을 뿐이지 이렇게 장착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세요. 왜냐면 이제 중간에 뭐 다른 건 이제 구조물이나 이런 거 놓으시는 고객님도 계시고, 그리고 한쪽만 달고 다니시면은 이제 균형도 잘 안 맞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 대를 설치를 한번 해봤는데, 어, 이게 모션 쓰리 스포츠 같은 경우는 모션 엑스티도 그렇지만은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에요. 솔직히 말씀드렸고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지만은 꼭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나오는 제품들이 없다 생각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두 대를 장착해가지고 저희가 아, 툴레 모션 시리즈는 이렇게 폭이 좀 좁고 이렇게 두 대 설치할 수 있는 이런 제품도 나오는구나, 그래갖고 제가 영상을 한번 촬영을 해봤는데 사용하는 방법이나 이런 거는 그냥 기존 모션 시리즈랑 똑같은데 우리 고객님께서 제가 좀 편의를 좀 봐드리기 위해 가지고 제가 키도 또 하나로 맞췄어요. 그게 맞춘 게 뭐냐, 요 키로 지금 보시면은 제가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여기로 여기 넣어가지고 이렇게 오픈한단 말이에요. 이렇게 오픈한단 말이에요. 짐도 많이 넣으셨지만은 오픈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키를 닫고 요 키 가지고 다시 일로 가서 요 키로 또 오픈이 가능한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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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오픈이 이렇게 가능하거든요. 이런 게 one key 시스템이에요. One key 시스템. 그러니까 이게 별거는 아니지만은 키를 저렇게 하나로 맞춰 놓으면은 쓰기가 편합니다. 왜냐면은 가셔가지고 자전거 캐리어 여러 개 달 때도 그렇고 박스 달고 뭐 자전거 캐리어 달고 가로바 달고 그러시면은 이 키 하나 가지고 다 쓸 수 있으면 편한데, 그게 아니고 요 키 찾아야 되고 요 키 찾아야 되고 요 키 찾아야 되고 그러면은 번거로워요. 저도 번거로워. 제 거 쓰지만 그렇게 되면 되게 번거롭거든요. 근데 고객님 사용하기 편하기 위해 가지고 저희가 이제 키를 하나로 맞춰 드려 가지고 하나 키로, 그리고 또 스페어 키도 당연히 드렸지만은 하나 키로 두 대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편합니다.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은 이런 거는 저희가 무상으로 진행을 해드려요. 왜냐면 이제 저희는 툴레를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여유분의 키가 상당히 많습니다. 뭐 백 번대 키도 있고 이백 번대 키도 있고 백 번대 키뭉치도 있고 이백 번대 키뭉치도 있지만은 요게 별건 아니지만은 고객님 쓰기 편하게 또 이런 거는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거고, 뚜껑 닫을 때는 당연히 이렇게 닫고 키 잠그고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양문 열리기긴 한데 이게 저쪽에 달려있는 거는 안쪽에서 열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고객님이 한쪽을 더 달아가지고 사용하기 편하게끔 한 대씩 한 대씩 달아봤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스타렉스 캠핑카 차량에 모션 쓰리 스포츠 삼백 리터 루프박스 장착했는데, 이게 모션 쓰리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듯이 뭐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저희 랙스테이션 같은 경우는 툴레 전문점이고 툴레만 취급하는 전문점이기 때문에 툴레 전 제품 쓰리든 뭐 어떤 제품이든 다 당일 설치 시공이 가능하니까 어떤 차량이든 시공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은 차량에 맞게끔, 용도에 맞게끔, 용량에 맞게끔, 가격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